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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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리스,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장재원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재원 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한테 차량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는데요. 바로 이 차량, 벤츠의 gle 사백 D 쿠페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후딱후딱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 먼저 차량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시죠. 자, 제 오른쪽에 있는 차량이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벤츠의 gle 사백 D 쿠페입니다. 어, 벤츠 gle 굉장히 큰 사이즈, 대형의 에스유브이 사이즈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그렇다 보니까 뭐 지엘에이, 지엘비 그리고 지엘씨에 비한다면은 훨씬 더 웅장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터 먼저 한번 보시겠는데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릴이 확실히 뭐 일반적인 가로 형태 아니면 뭐 세로 형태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그릴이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전폭이 더 넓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기본적으로 반자율 주행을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반자율 주행의 앞 차간거리의 센서는 바로 요 벤츠 마크 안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의 경우에는 에이엠지 패키지가 body kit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스탠다드 모델에 비하면은 훨씬 더 다이나믹한 그런 이미지를 주고 있다는 게 장재원 과장이 생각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은 라이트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일억 이천만 원이 넘는 고가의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에 대해서는 빠지는 것 하나 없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multi-beam 엘이디가 들어가 있는데요. multi-beam 엘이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밝은 스타일의 야간 주행 가능하게 해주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블루 컬러인데 어, 조금 춥긴 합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검은색이나 흰색이 왔었으면 조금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차량 섭외를 이렇게 했다는 점 양해 한번 부탁드리고요. 전면 굉장히 웅장하지 않나요? body kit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히 잘생겼습니다. 자, 그렇다면 측면, 어우 추워요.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측면으로 가실게요. 자, 바람이 오늘 굉장히 많이 불고 있지만 장재원 과장의 리뷰는 계속해볼 예정입니다. 자, 먼저 타이어 한번 보실까요? 일단은 타이어의 인치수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를 띄우고 있습니다. 제 생각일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일 인치나 이 인치 정도는 조금 더 높여줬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게 조금의 아쉬움인 거고요. 대신에 장점이 하나 있다면은 앞 타이어와 그리고 뒤 타이어 스펙이 이백칠십오에 오십 그리고 이십 인치로 스펙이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모도가 조금 만약에 차이가 있으면은 타이어를 바꿔줘서 조금 더 경제성을 살릴 수 있다는 게 장재원 과장의 생각이고요. 자, 그리고 쿠페 굉장히 이쁩니다. 사실 에스유브이가 우리가 흔히들 아는 방식은 왜건 형태로 이렇게 기역자로 박스카 형식으로 떨어지는 반면 이 차량 gle 사백 D 쿠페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실루엣 자체가 굉장히 우아한 곡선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굳이 남성분들만이 아니더라도 여성분들도 훨씬 더 선호도가 높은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확실히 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지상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타고 내리기가 불편한데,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나 노약자분들은 사실 힘든 거는 없지 않은 사실인데요. 대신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으로 사이드 스텝이 달려 있습니다. 어, 사이드 스텝이 달려 있기 때문에 일반 성인 남자뿐만이 아니라 뭐 어린아이, 여성분, 노약자분들, 기타 등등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가 편안하게 탑승을 할 수 있는데, 조금 아쉬운 점이 하나 있었어요. 왜냐면은 사이드 스텝의 폭이 좀 짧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실 차에 탈 때 이렇게 타진 않잖아요. 보통은 이렇게 타는데 이렇게 타기에는 조금 폭이 좁지 않나 라는 게 장재원 과장이 느낀 개인적인 아쉬움인 거고요. 전면 그리고 측면 모두 설명을 드렸으니까 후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어우, 바람 많이 불어요. 가실게요. 자, 이렇게 후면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후면 굉장히 빵빵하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지 않나요? 어, 굉장히 엉덩이가 큰 체형의 체구를 가지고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체형에 비해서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얇게 잘 빠졌습니다. 물론 라이트가 얇기 때문에 잘 안 보이지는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실 수는 있지만 발광 스타일이 굉장히 밝기 때문에 야간 운전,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전면과 같이 굉장히 잘 보여서 내가 보내는 시그널을 뒷차량 모두가 인지를 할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포매틱 사륜구동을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왼쪽에는 gle 사백 D라는 name value를 이런 식으로 레터링으로 갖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대형 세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에 대해서는 사실 굳이 말하지 않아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조금의 단점 한 가지를 뽑으라면은 일반 왜건형보다는 쿠페형이기 때문에 그만큼 적재 공간이 조금은 협소하게 느껴질 수는 있습니다. 대신에 기본적인 용량 자체가 뭐 작은 편은 아니고 굉장히 준수한 편이기 때문에 조금은 무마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확실히 넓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차박할 맛 나지 않을까요? 라는 게 장재원 과장의 생각인 거고요. 자, 날씨가 굉장히 <laughs> 춥습니다 오늘. 자, 얼른 외형 설명 이렇게 마쳤으니까 내부로 한번 넘어가서 차량 리뷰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가시죠. 자, 드디어 이렇게 실내로 넘어오게 되었는데요. 어, 엄청 따뜻합니다. 얼어 줄 알았어요. 자, 어쨌든 본격적으로 일 열에 대한 내부 리뷰 한번 해보길 텐데요. 자, 일단은 핸들이 어, 덩치에 비한다면은 조금 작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물론 그립감은 나쁘지 않지만 사이즈는 뭐 조금 아담한 것 같다라는 게 장재원 과장 생각인 거고요. 그리고 paddle shift, 너무 협소하지 않나. 덩치는 이만한데 paddle shift는 이만하다는 거, 조금만 더 키워줬으면 어땠을까 라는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확실히 내부는 벤츠가 차를 잘 만든다라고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아름답고도 굉장히 우아한 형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와이드 콕핏으로 드러났기 때문에 뭐 디스플레이와 그 다음에 계기판에 서로 이제 경계가 없어서 일체형으로 마치 보여지는 것 같고요. 게다가 차량 가격이 말씀드린 것처럼 일억 이천만 원이다 보니까 부메스터 스피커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일 열에 열선과 통풍, 그리고 젠틀맨 시트까지 요 세 가지 기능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벤츠 패밀리 룩과 같이 내부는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ambient light가 지금 은은하게 나오고 있는데 날이 너무 밝아서 잘 보이지는 않겠지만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들어가 있다는 점을 뽑을 수가 있고요. 어, 옛날에는 터치가 안 됐지만 요즘 나오는 벤츠 모든 차량들은 이런 식으로 터치가 다 지원하는데 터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어, 독일 삼 사 중에서도 지금 벤비아를 뽑을 수 있는데 벤비아 중에서도 제일 우수성을 가지지 않았나 라는 게 장재원 과장 생각인 거고요. 그 외적인 기능들은 뭐 있을 거는 다 있습니다. 편의사항 옵션들은 기본적으로 다 있고요. 그 다음에 냉온 컵 홀더도 지금 따로 뭐 보이시지는 않으시겠지만 어쨌든 냉온 컵 holder 기능도 함께 있다는 부분을 예를 들어서 편의 기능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걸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실내 너무나도 넉넉한데 과연 패밀리카로 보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 차량 뒷자리가 얼마나 더 넓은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 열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참고로 제가 일 열 운전석 시트를 뒤로 좀 빼놨음에도 불구하고 legroom이 거의 손바닥 한 뼘 정도 남고요. 그 다음에 헤드룸은 지금 한 조금 아쉽습니다. 손가락 한 뭐 세 마디 정도밖에 공간이 안 나오는데, 요 차량이 만약에 왜건 형태였으면 조금 더 나왔겠지만 어찌되었든 쿠페형으로 C pillar 부분이 이제 우아하게 곡선이 깔리다 보니까 헤드룸은 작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쿠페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점을 포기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감안을 해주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그래도 성인 남자인 제가 이렇게 앉아도 뭐 좁지는 않다는 점을 빗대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기본적으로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 존 에어컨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공조기 시스템을 조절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당연히 있고 다 좋습니다. 하지만 굳이 이거 일억 이천인데 <laughs> 이거 sunblind 이거 얼마 한다고 이거를 왜 안 넣어줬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sunblind를 좀 넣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이런 부분은. 나머지는 다 좋아요. 열선 시트 있고 포 존 에어컨 있고 뭐 공간 legroom 뭐 헤드룸 나쁘지 않다라는 걸 다 칭찬할 수 있지만 요거 sunblind 없는 거 조금 아쉽네요. 자, 오늘의 차량 벤츠의 gle 사백 디 이렇게 최종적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나가서 오늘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바로 벤츠의 gle 사백 D 쿠페였습니다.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나요? 사실 차량 가격이 일억 이천만 원이 넘어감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귀한 모델 중에 하나라고 뽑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저 누군지 아시죠? 바로 장재원 과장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차량, 아무리 프로모션이 없는 차량이라 해도 빨리 구하고 좋은 조건으로 리스와 그리고 렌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고 있는데요. 오늘의 차량 벤츠 gle 사백 D 마음에 드셨으면은 빠르게 장재원 과장에게 여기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